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아, 이제는 좀 자주 찍을 거예요. 왜 자주 찍냐? 아, 주꿈이 평당 가까이 오니까 너무 기분 좋았고, 뭐 오늘 물론 이제 오, 육천 원이 다시 깨지긴 했어요. 뭐 의미는 없고. 근데 주꿈이가 너무 기분 좋은 게, 그 저는 이거 나열할 때, 내가 산 종목들 나열할 때 이 수익률로 나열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수익률 이게 마이너스 제일 적은 거부터 전 플러스인 게 없으니까 마이너스 제일 큰 것까지 이렇게 나열하는 걸 좋아하는데, 삼성중공업 항상 요 뒤에 있었거든요. 와, 얘가 지금 이 위에 있나? 이 위인가 삼 위에 있어요. 그래서 아, 막 계속 보게 되니까 기분도 좋고, 아무튼 이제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치엠이랑 똑같이 공부를 해나가면서 지식을 쌓아갈 건데, 그래서 지금 그냥 뭐 오늘 좀 떨어지긴 했는데 뭐 좀 아쉽기는 하죠. 왜냐면은 오늘 장 그렇게 좋았는데 이게 떨어졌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주꿈이가 생각할 때는 이게 장이 좋을 때 이렇게, 아니 아니지, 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그냥 끊임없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장 좋을 때 약간 쉬었다 가고, 얘가 절대 이렇게 될 이유는 사실 하나 있기는 해. 어, 있기는 있어요. 음. 근데 아무튼 뭐가 됐든 어차피 이거 내년까지 갖고 가려는 거고, 지금 신문기사를 보게 되면은 이제 뭐 그거 얘기 나오대. 뭐 중, 중형 선박, 이제 얘네들은 중형 선박은 안 해요. 근데 아무튼 중형 선박 만드는 그런 조선사들도 지금 대박 나고 있다. 예. 왜? 지금 뭐니까 슈퍼사이클 시작이니까. 알겠죠? 슈퍼사이클. 근데 자, 슈퍼사이클에 대해서도 잠깐 우리가 공부를 다시 해보고 간다면 간단했죠. 원리가 이거였어요. 원리가 일단 그 뭐, 뭐 원재료, 원재료 값이 폭등을 했어가지고 이제 그거 뭐야, 배 만드는데 이제 드는 비용이, 어, 드는 비용이 이제 많이 들었어. 이게 지금 약간 지금은 후판이죠. 후판 가격 계속 오른다고 하니까. 근데 이러고 나서 원재료 값이 어떻게 됐다? 어, 값 아니지. 그리고 일어나서 이제 어떻게 됐다? 어, 이 값을 어디다가 했어? 신조선가, 새로운 가-, 배를 만드는 가격에다가 전이를 했단 말이에요. 즉 신조선가는 어떻게 됐어? 올라가. 이해돼요? 근데 이러다가 어떻게 됐냐? 원재료 값이 어떻게 됐어? 안정화됐어요. 근데 신조선가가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갔어. 그래서 뭐가 됐어? 슈퍼사이클이 됐던 거거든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만약에 원재료 값이 계속 오르고 신조선가도 계속 올랐으면 그냥 이거 오르는 만큼 여기다 반영을 하는 거니까 좀 그랬겠지만, 얘가 이러다가 어떻게 됐어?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도 얘는 올라가 버리다 보니 버는 돈이 엄청났던 거고 난리가 났던 거죠. 자, 하지만 지금 당연히 이게 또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뭐였습니까? 맞습니다. 아이엠오 규제 때문이었어요. 아이엠오 규제 이이약살. 이게 뭐냐? 네, 간단하죠. 탄소 배출 많이 하는 배들은 어떻게 해라? 어, 니네는 이제 운행, 운행수를 줄이거나 이제 없어져라. 이거 이천이십삼 년 적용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 상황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서 뭐야? 신조선 지금 뭐야, 배 만들어달라고 난리가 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신조선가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을 거예요. 음, 이러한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와 더불어서 몇 가지 상황들이 더 있다면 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유가가 미쳤어요.
유가가 얼마나 미쳤냐? 아까 에이치엠 찍을 때 백십사 불이었는데 지금 백십삼 점 구칠 불이에요. 오늘 최고가 찍었던 게 백십육 점 오 불이었고, 어제 라방할 때 그 잠깐 이거 넘는 거 봤는데, 난 이거를 지금 뭘 보여주고 싶냐면 나도 좀 보려고. 자, 일주일이라고 하지 말고 한 달로 봅시다. 한 달로 봤을 때 예전에 이게 언제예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이때 유가 완전 난리 났었네요. 이때가 이때도 근데 아니야. 이때가 아니야. 그거는. 근데 아무튼 지금 이때 난리 났을 때 이게 안정화되는데 얼마나 걸렸어? 꽤 걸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꽤 걸렸죠. 정말 꽤 걸렸어요. 무슨 말이냐? 이번에도 꽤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유가가 올라간 이 상황 바로 해결 안 될 수도 있다는 거고, 백십사 불 지금 다시 찍었고, 유가가 미치다 보니까 당연히 뭐예요? 손익, 손익분기점 이제 외웠죠? 육십 달러예요. 맞아요. 육십 달러가 손익분기점인데 이거 이제 뭐, 뭐, 완전 헐헐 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뭐야? 드릴십 당연히 넘어갈 수도 있지. 이건 삼성중공업의 한, 하나는 호재입니다. 삼성중공업 지금 미인도 드릴십 이제 몇 개니까 두 개 정도죠. 어제 기사 봤더니 하나도 이제 딸려서 팔릴 거예요. 하나는 용선 갖고 하나는 작년 십이월에 팔렸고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호재도 지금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이제 뭐야? 지금 천연가스를 이제 러시아한테 받기가 좀 애매하니까 미국 이용해서 만약에 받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엘엔지 선박, 어, 엘엔지 선박 이거 늘 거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제가 가장 큰 틀에서 말하고 있는 것 또 하나 말하는 게 뭐예요? 예, 가치주에서 지금 아니지, 성장주에서 이제 가치주로 넘어가는 단계죠. 왜? 이게 금리 인상기 때는 대, 대체적으로 그렇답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지금 가치주가 뭐냐? 간단해요. 삼성중공업 같이 돈 많이 버는 애들, 돈 잘 버는 애들. 물론 얘는 돈 많이 못 벌었지만 이젠 잘 벌잖아. 오케이? 근데 여러분, 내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악재 하나를 발견하긴 했습니다. 예, 무슨 악재냐? 지금 러시아 선박 수주 한 것들, 이게 그 스위프트 결제 이거 이제 막, 막잖아. 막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돼? 대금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지금 다시 말하지만 이거 뉴스도 봤더니 이미 그 뭐야 만드는 그 초기 비용은 받았다고 합니다. 받았다고 하는데 얘가 무슨 헤비 테일이죠. 헤비 테일 방식 때문에 뭐예요? 예, 마지막 인도할 때 얼마 받아요? 오십 퍼센트 받죠. 인도하는 시점은 한 내년, 내후년 이렇게 될 텐데 이때 뭐 한다는 거야? 이거 못 받을 수도 있다는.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지 말라고 기사가 마무리가 되는데, 그 기사가 왜 마무리가 그렇게 되냐? 예전에 이란이었나? 이란이었나? 이라크였나? 이라크였나? 여기 사태 때도 똑같은 상황이 있었대요. 상황이 있었는데 결국 다 받긴 했답니다. 알겠죠? 근데 이게 또 변수가 있긴 해요. 뭐가 변수냐? 지금 여기서 선박 수주한 것들 중에서 어떤 선박들인지까지 제가 지금 조사를 못 했는데, 이 러시아에 선박한 이 수주한 이것들이 만약에 dropship이거나 막 이런 거라면 문제 좀 달라지죠. 왜 문제가 달라지냐? 간단합니다. 유가가 만약에 폭락을 하면 <laughs> 이거 인도 안 한다니까. 그래갖고 얘가 지금 다섯 척 뭐 인도 됐었다는 거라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런 상황들이 있다는 거. 지금 삼성중공업 한 이 정도까지 정리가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크게 큰 틀로 봤을 때 지금 삼성중공업한테 뭐예요? 웬만한 모든 게 다 호재죠. 모든 게 다 호재로 흘러가고 있는, 물론 이건 뭐 대체적인 모든 조선사들이 다 해당되는 내용들이긴 합니다만, 에이치엠, 아니 에이치엠이래. 삼성중공업한테 이거만큼은 이제 삼성중공업 독자적으로 해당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거 악재도 뭐 솔직히 과거에 그랬다고 하지만 결국엔 돌, 돌을 받았다니까. 근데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건 뭐야? 어, 사실 이, 이 불안감으로 인해서 하락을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거든, 충분히. 어쨌든 삼성중공업이 뭐니까? 어, 제일 많이 했으니까. 아, 여기 안 적어놨네. 선박수주 제일 많이 한 게 지금 몇 개 했냐면 스물한 개 했대요, 삼성중공업이. 그러니까 얘가 제일 최악이야, 이씨. 다른 애들은 막 다섯 개 막 이러던데. 자, 좋습니다. 아무튼 삼성중공업 지금 뭐 씨씨아이 육십을 보게 되었을 때 오늘 음봉이 뜨긴 했지만 보이죠? 이게 음봉이 떴다고 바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여기를 지금 지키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저번보다는 훨씬 더 괜찮죠. 저번에는 그냥 살짝 올라오자마자 뒤졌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끌고 가고 있는 모습 보이는 것 같고요. 이때랑 비교했을 때도 이때 며칠 끌고 갔냐? 하루 이틀 삼 일이었구나. 삼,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차 때 끊었네. 아, 똑같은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도 뭐 나쁘지 않죠. 주꾸미는 이제 그냥 제 본전에서 그 반 팔아갖고 그러는 것보다 그냥 얘 이제 많이 떨어지면 그냥 오천 원 중반까지만 와도 한 백, 백, 이백 태우고, 만약 여기 오면 오백 태우고 막 이럴 생각이거든요. 음. 아무튼 이제 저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오 층에 있는 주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한번 오늘 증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증시 좋았어요. 당연히 좋았고, 이거 주꾸미가 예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그 파월이 올린다고 해갖고 지금 이렇게 됐다잖아요. 나 이거 과거에 말했죠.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거랑 지금 시장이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가 돼도 호재로 받아들여질 확률이 크다. 왜? 과거에 선반영 됐던 적이 있으니까. 무슨 말이야? 금리 인상한다는 그 자체만으로 주식장이 뒤졌던 적이 있으니까 선반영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반영이 보이는 상황에서는 이게 오히려 이게 안 나오면 이건 호재가 된단 말이야. 이 말 분명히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어제 우리 미, 미국 장들 난리 났었던 거죠. 아, 이거 아니구나. 엄마? 아, 어쨌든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어, 난리 났었죠. 예, 지금은 이제 미국장 뭐 괜찮아 보이진 않네요. 지금 흐름은. 어쨌든 유가 같은 경우도 잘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나쁘지 않다 말씀드리고, 여기는 좀 늦어요. 시간의 단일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쓸데없고요. 지금 오늘 매도 창구가 좀 많았는데 아마 모건스탠리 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건이거나 제이피모건 둘 중에 하나가 엄청 팔지 않았을까. 예, 맞네요. 제이피모건이죠. 이 새끼들은 어차피 메릴린치. <laughs> 야, 이거 무슨 단타의 향연이냐? 얘는 진짜 단타, 진짜 정말 완벽한 단타 충충들이라. 아, 뭐 기대 많이 하지 마세요. 근데 많이 산 건 좋긴 한데 아무튼 수급으로 보게 되었을 때 그래도 외국인들이 또 샀네요. 어쨌든 외국인 좀 사고 있다는 거. 개인들, 기관들, 어제 이틀 동안 쌍끌이가 좋았는데 오늘은 기관들은 약간 쉬어가고 있는. 그러니까 이런 게 마이너스여도 여러분 걱정할 거 없는 게 이 수량을 보게 되면 너무 적죠. 그리고 외국인 산 것도 너무 적긴 한데, 그러니까 어쨌든 수량을 잘 봐야 돼요. 그동안에 샀던 거 대비 너무 조금 팔았으면 이런 건 의미 없는 겁니다. 이제 개인들은 이게 의미가 있죠. 음, 이거는 엄청 팔고 있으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삼성중공업 뭐 거래대금은 뭐 얘는 쓰레기죠. 삼백오십억 아무 의미 없는 거래대금이 터졌다. 아직 시장 관심은 받지 못하고 있어요. 분명히. 그 얘가 왜냐면 현대중공업 같은 애들이 오히려 시장 관심 받고, 대우조선해양 엄청 잘 날아가니까, 아니면 흥아해운, 어 이런 애들이, 아 흥아해운은 좀 다르구나. 아무튼 이런 종목들이 많으니까 삼성중공업은 약간 좀 많이 이게 시장에서 도태돼 있긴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끌고 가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예, 오늘 공매도 그렇게 많진 않았네요. 근데 공매도는 항상 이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의미 없고 삼성중공업도 공매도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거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대차거래 추이 어제자 거까지 볼게요. 어제자 거 오늘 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어제자 거까지 했을 때 좀 빠졌다는 거. 예. 얘는 어쨌든 뭐 연속성 같은 거는 오히려 빠지는 거에 연속성이 좀 있네요. 그쵸? 지금 조금 조금씩 늘기는 하지만 그에 비해서 팔아제끼는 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호재입니다. 예, 이게 계속 지속이 된다면 계속해서 떨어지면 얘는 좋은 거거든. 왜? 그만큼 공매도 칠 수 있는 수량이 적어지는 거거든. 그만큼 뭐야? 올라갈 때 공매도 덜 나올 수도 있다는 거거든. 알겠죠? 음. 자, 좋습니다. 뭐 에이치엠엠이 시장 관심 없을 때도 항상 찍었던 것처럼 삼성중공업도 시장, 시장 관심 없을 때 매일매일 찍어볼게요. 음, 재밌어. 이러다가 또 한 오천 원 중반 오면은 또 그냥 안 찍을 건데 기분 나빠서. <laughs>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 어, 삼성중공업 한번 생각을 얹혀보면 우리가 기대해야 할 요소들이 상당히 많은 거 이제 아시겠죠? 어, 기대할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드릴십 두 개가 해결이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거 근데 그렇게 멀지 않은 미래에 해결될 것 같고, 유가 어차피 잡히려면 멀었을 것 같고, 음, 지수가 뭐 갑자기 그렇게 팍 이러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